좀 시험해볼까?
기대해줘. 끊임없는 여행.
반딧불이 타입 가동!
어?
본질은 한결같지.
팀워크를 시험해볼 때야. 꿈은 이루어진다고.
편법은 쓰지 마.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공격!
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 바다를 불태우리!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반디 살기 위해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 준비됐어?
올인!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바다를 불태우리!
발밑 조심해.
아.
어.
살기 위해 바다를 불태우리!
어. 하! 어.
끝나지 않아.
배팅 준비. <laughs>
음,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어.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음.
편법은 쓰지 마. 조심!
좋아. 각자 위치로.
한판 놀아보자고. 아.
기폭!
반딧불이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바다를 불태우리!
어. 정신 차려.
올인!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 어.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어.
어?
생명은 숨쉬는 것이
누구려나?
별바다를 불태우리.
음. 각자 위치로. 하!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배팅 준비. 아?
연구할 만해. 본질은 한결같지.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이건 한 살기 위해.
어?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난 나.
어? 꿈은 이루어진다고. 음.
생명은 숨쉬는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랐어. 합동 공연 시작!
반디고리 타이포 준비 완료. 별바다를 불태우리.
어.
공연을 시작합니다.
패기를 보여줘. 달이 비춘 진리.
공연을 시작합니다.
조심해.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좋아해. 합주.
지장 없어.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자, 오늘 밤 물결 메아리.
한 모금 해.
때마침 도와줬네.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달빛을 검으로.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좀 가까이 와봐. 생명은 잘 빚은 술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또 맞고 싶나?
무료해.
내가 돕게 해줘.
달빛을 검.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자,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좀 가까이 와봐. 생명은 잘 빚은 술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겨우 이 정도인가? 안 끝났어!
피할 수 없다.